비틀어 놨기 때문에 꽃은 그냥 일자로 놔도 돼요. 음, 요 정도 놓고 얘로 앞에다가 볼륨을 줄 거예요. 볼륨 주는 방법은 되게 다양한데 오늘은 그냥 아주 기본적인 거 반 정도 와서 살짝 옆으로 저걸로 해보실까요?
네. 앞뒤는 상관없나요?
어, 앞뒤 상관없어요. 그치. 하고 이 중간에 잡으세요. 잡고 쭉 중간에서 딱 멈춰야 돼요.
그냥.
어, 쭉. 그치.
어.
어, 잘했어. 여기만 찢어져요. 그래서 그냥 확 과감하게. 그렇지. 응. 해서 요 앞에 가릴 거예요. 줄기 부분. 그래서 꽃을 할 때 굳이 여기까지 덩어리가 막 있게 너무 세모나게 할 필요는 없어. 여기는 이걸로 가리는, 가릴 거니까. 요 옆에도 하나 놓으세요. 음. 자, 이렇게 볼륨을 넣어주고 이 옆에 걸 당겨 올 건데 얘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당기는 거가 제일 잘 못하는 거야. 음.
음,
뭐냐면 이 위에가 그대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바인딩 라인에서 당기면 얘가 이렇게 자꾸 밑으로 당겨져. 그래서 최대한 그대로 있어야 되니까 밑에 거를 확 구겨서 옆구리에다가 대는 거예요. 앞으로 덮지도 않아. 그냥 옆구리에 대는 거야. 줄기가 방해하면 살짝 들어서
음.
확 밀어붙여요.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만 그나마 위에가 살아있어. 안 그러면 밑으로 다 숨어버려요. 처음에 쓴 총 다섯 장 잘랐잖아요. 처음에 쓰는 두 장은 세로로 놓고 쓸 거예요. 길게. 왼쪽에서 한번 접고 얘를 꽃다발을 살짝 옆으로 빼서 이 뾰족한 게 왼쪽에 가도록 놓은 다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를 당겨서 줄기를 덮는 이런 거는 안 해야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밀어서 뒷, 뒷, 여기 옆구리에다 갖다 대고 얘도 그냥 살짝만 이렇게 뒤에다 숨겨요. 아예 앞으로 안 나오게. 자, 그 다음에 또 세로로 놓고 이번엔 오른쪽 접었어요.
네.
얘도 살짝 이렇게 해서 이 뾰족이가 오른쪽에 있게 한 다음 또 그냥 옆구리에 붙이고 옆구리에 붙이고. 이번에 뒤에 두 장은 세로로 썼고 이제 가로로 두 장을 쓸 거예요. 계속 손을 왼손 오른손 바꿔가면서 쓰는 거야. 다시 왼쪽에서 접고 얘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놓으면 우리가 접은 이게 그 뒤에 숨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보이게 옆으로 틀어서 빼주는 거야.
음.
그 다음 손을 살짝 아래로 넣어서 얘는 좀 위로 당겨 올려요.
음.
근데 이것도 여기까지 당기는 건 아니고 그냥 살짝 손을 C자로 만들어서 그냥 바로 미는 거야. 세게 밀어도 돼요. 또 가로로 놓고 오른쪽에서 접어서 그대로 놓으면 가려지니까 옆으로 돌려서 나오게 해주고 밑에 손을 넣어서 C자로 만든 후에 누르기. 이렇게 밑에 위에 덮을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뾰족해져 버리면 앞에 꽃을 가리니까 너무 뾰족하진 않게 그냥 어느 정도 삼분의 일 지점 정도만 접어서 위에다 덮을 건데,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 뒤에 놓은 꽃다발들 앞으로 이렇게 내가 당겨오지 말라 그래서 여기 지금 다 노출이 됐죠.
네.
자, 그거랑 똑같아요. 뭐냐면 앞에 있는 포장지는 이렇게 당겨서 뒤로 보내면 안 돼요. 음, 앞에 있는 건, 아, 뒤에 있는 건 앞으로 안 가져왔지.
음.
그래서 앞에 있는 것도 뒤로 안 가는 거야. 얘는 앞에 역할만 하는 거예요. 그 차이는 여기에서 살살살살 모아서 그냥 앞에 뚜껑 이렇게.
음.
그래야지만 이 볼륨들이 앞에서 살지, 이 남은 부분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뒤로 가져가면 엄청 볼품이 없어져요. 그래야지만 이게 살아요, 볼륨이. 음. 한번 더비 씨 스스로 해볼까요? 리본만 묶을 줄 알아도 고수야. 리본 배우는 것도 한 이 주는 걸려.
맞아.
진짜요?
<laughs> 어.
음.
한참 알려주고 다음 주에 물어보면 또 몰라. <laughs>